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절약 친환경팀, 즉 절친팀입니다. 저희의 도시명은 절친도시입니다.
저희가 효율적인 도시를 건설하기 위해서 서울, 홍콩, 미국 도시의 장점을 조사했습니다. 저희는 최적의 위치 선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시청, 병원, 소방서, 경찰서 등의 주요 시설을 가운데 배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우수한 토지를 구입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미래를 위해서 친환경 도시를 건설하는 것이, 것을 계획했습니다. 저희는 태양광 조력, 풍력 발전소를 중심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도시 이름은 절친도시입니다.
네, 저희 도시는 어, 주택단지, 아파트단지, 바다, 숲, 공원, 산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저희 도시는 공항, 공장 등이 주택단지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공해와 소음이 적습니다. 또 숲, 공원 나, 등의 나무가 많아서 공기도 깨끗합니다. 또 태양광 발전소, 풍력 발전소, 조력 발전소가 있어서 친환경적으로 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거지역 쪽에 학교와 같은 편의시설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직선도로 덕분에 교통도 편리합니다. 또 공항이 있어서 지역 간의 교류도 우수합니다.
저희가 미래 도시에 요구하는 것은 첫 번째, 휘발유 경유 자동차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어린이 놀이시설을 늘렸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백화점, 영화관 등의 여가를 즐길 만한 장소를 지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남은 전기를 다른 지역에 팔아서 그 돈으로 혜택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은 저희가 이 프로젝트 수업을 하고 느낀 점입니다. 저는 이번에는 처음으로 프로젝트 수업을 해서 첫날에는 거의 사회 수업에 가까울 것이라고 예상이 되었으나 최소거리 구하기, 효율적인 도시개발법을 공부하며 수학이 이용되어서 신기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최소거리 구하기를 하면서 계산기를 너무 많이 써서 조금 힘들고 지치기도 했습니다. 처음 도시를 그릴 때는 막막했으나 각각의 건물이 위치하는 곳의 장점과 단점을 생각하며 배치해서 좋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도시를 설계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시간은 부족하고 해야 하는 일은 많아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겨우겨우 만들었습니다. 최소거리를 구하느라 힘들고 다른 도시를 조사하느라 힘들고 대본과 그림 등 때문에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이랑 호연이랑 친밀하게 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